고창의 하늘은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의 하늘도 멋있지만 유독 고창의 하늘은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보람찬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은 고창 현장 기초배관, 기초배관 작업합니다. 기초배관 작업하고 보강토가 들어왔는데 종류가 틀린 게 들어와서 또 보강토를 저쪽 뒤쪽에 있는 걸 뜯어서 앞쪽으로 옮기고 좀 복잡하게 해야 됩니다. 일단은 비, 눈 와서 땅이 엄청나게 질퍽거리는데 뭐 해야지 방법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고요. 고놈TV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강토가 들어왔는데 이 보강토가 안타깝게도 이 모양이 아니고 그냥 일반 아무 무늬가 없는 보강토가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건축주의 요청에 의해서 보강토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보강토를 바꾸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뜯어낸 보강토를 앞쪽에 쌓려고 옮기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부터 저쪽 경계점까지 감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혹시나 차가 들어갈 때 이쪽이 낮기 때문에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는 남겨두려고 합니다. 여기는 남겨두려고 하니까 요렇게 해서 작업 진행하고요. 보강토 작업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강토 바꿔 쌓기 하고 있고요. 윗단만 걷어서 바꿔 쌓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스티로폴이 대지가 길긴 한데 좁아서 일단은 어, 이쪽으로 옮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옮겨놔야 다음 작업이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이쪽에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늘은 어제 내린 눈이 녹질 않았습니다. 겨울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장은 질퍽질퍽해서 장화 신고 다녀야 되고, 어, 안 되는 일 억지로 지금 억지로 억지로 하고 있습니다. 어, 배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가서 저 앞쪽에 수도하고, 그리고 정화조, 오수바지, 우수 다, 우수는 또 밖에 맨홀이 있습니다. 연결해야 되고요. 이렇게 기역자로만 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주방, 화장실, 보일러실, 그 다음에 화장실 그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번 포크레인은 붐 중간이 돌아갑니다. 멀티링크가 중간에 달려 있고요. 자, 이 링크 달린 장비들이 상당히 일이 빠른 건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추가 요금을 주더라도 작업을 하실 때 링크 달린 장비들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장이 생각보다 많이 협소합니다. 이런 자리는 지금 수도를 연결을 해서 원선의 앞을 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중간에 부동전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부동전 자리를 아, 그 다음에 딸 겁니다. 그래서 또 이쪽을 묻어야 또 다니면서 작업이 되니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선부터 연결하고 앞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T자 써서 저쪽 여기가 화단이 될 자리인데 화단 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주차장, 주차장이 이 앞쪽으로 생긴 이쪽에 하나 해서 두 개를 따서 만들어 놓을 겁니다. 여기는 이 동네는 고창 거의 백 퍼센트 황토입니다. 안 그래도 황토에다가 비도 와고 눈도 와서 땅이 좀 많이 질퍽질퍽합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뭐 방법이 있으니까 맞춰야지. 최대한 맞춰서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쉽지 않네요. 오늘 아직도 어, 그늘에는 눈이 안 녹았습니다. 방법이 없고 최대한 저 돌 고르는 채바가지로 탈탈탈탈 털어서 최대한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상황이 별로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자, 원선에 누수가 없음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가지 배관을 따 놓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파 나가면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쪽에 또 부동전이 들어설 거기 때문에 따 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수는 다 나와서 이쪽 맨홀로 연결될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수 배관을 옆에 콘크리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깰 수가 없어서 어, 나가는 배관을 뚫었고요. 그냥 하면 배관이 쏙 빠집니다. 그래서 끝에 소켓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 놓으면, 자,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배관이 밑으로 빠질 일이 없습니다. 항상 이렇게 해서, 안 그러면 누르다 보면 땅을 다지다 보면 이게 쑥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겉에만 살짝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리콘을 여기다 쏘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 쏘고 이렇게 누르면 정확하게 잘 붙습니다. 이제 흙으로 채워놓고 여기서 배관을 따 나가면 되겠습니다. 정화조가 오수바지, 오수바지가 너무 깊이 묻혀가지고 지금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어, 전체를 뽑을 수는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들어 올려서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 올려서 최대한 올려서 맞추고 있습니다. 어, 배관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어, 이제 오폐수는 마무리가 됐고 이제 우수 남았습니다. 또 저쪽에서부터 정리해 나오면서 저 이쪽에 막아서 도로하고 연결되니까 도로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다운돼서 넘어가야 되니까 요거 작업하고 하면서 저쪽에 또 흙 채워야 됩니다. 흙 채우면서 이거 하면서 저거 하면서 엄청 바쁩니다. 지금 상황은 뭐 해야지 뭐 별 수 없고요. 최대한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중화 선에 지금 다 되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제 긁어서 맞춰서 비스듬히 올라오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자, 현재 시간이 네 시 사십 분, 아마 추가 작업까지 해야 겨우 끝날 것 같은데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고 지금 작업해서 오늘 마무리해야 내일 또 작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현재 방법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대지는 수평을 맞춰서 흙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앞쪽에서 지금 이쪽 경계점에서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온 데까지 수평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지금 와이어메시 있는 곳이 화단, 아주 저기 도로까지 <coughs> 도로까지 아주 예, 슬로프를 미세하게 줘서 맞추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야 다니시는 분도 편하고 서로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마감이 되어 가고 있고요. 아침에 저희 작업차 열쇠가 없어가지고 연장 탑차 열쇠가 없어가지고 차키는 있는데 연장을 꺼낼 수 없어가지고 아침에 난리가 나서 좀 늦게 시작해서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 정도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오늘 조금 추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앞으로 넉넉 잡아 삼십 분, 삼십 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제 면만 잡으면 되고, 여기는 나중에 흙을 채워 넣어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흙을 뭐 상황에 맞춰서 아마 마사를 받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채우고 남는 모래 깔고 하면 빠지지 않는 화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뭐 봤을 때 크게 변한 거 없다 생각을 하지만, 자, 땅을 앞쪽을 파내서 오수바지도 나왔고요. 저쪽에 우수매늘도 나왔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추후에 화단으로 쓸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다른 흙을 채워야 되니까요. 두고요. 물론 이 황토를 써도 좋지만 이게 또 화단 다니면서 질퍽거리고 그러면 별로 그렇게 또 좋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건축주하고 상의하고 여기는 다른 흙을 쓰기로 했고, 만약에 여기에 흙을 쓴다 하면 나중에 저쪽 뒤쪽에 있는 흙 가져다가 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뭐 별로 그렇게 썩 딱딱해서 파지지도 않고 쉽지가 않은 흙입니다. 그래서 잘 파지는 흙으로 화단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이고요. 보시다시피 앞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경사지게 해서 앞에까지 됐습니다. 요 정도 됐으면 훌륭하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일은 이제 철제 받아서 콘크리트 타설하는 턱 만들고 뭐 이래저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철제를 받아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쪽 공간밖에 없는데 걱정입니다. 여기도 차가 다닐 건데 최대한 안쪽으로 밀어서 붙여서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철제 털면서 보강토가 안 깨져야 되는데 둘 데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여기에 둘 데가 없습니다. 그게 아쉽네요. 자, 오늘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모를 정도로 바쁘게 흘렀습니다. 그래도 어, 오늘 조금 추가 작업은 했지만 마무리가 돼서 다행이고요. 어, 뭐 건축주도 그러시고 저희도 그렇고 또 오늘 오신 포크레인 사장님도 그렇고 자, 모두가 흡족할 만큼 작업이 진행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전에 아, 연장 키가 없어가지고 아주 난리를 쳤는데 제가 또 차키에다 걸어 놓은 걸 깜빡하고 아주 아주 뭐 열쇠집 부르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여튼 그렇게 해서 오늘 다 마무리 했고요. 마무리가 돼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항상 매번 같은 현장이지만 또 현장마다 다른 모양 그리고 다른 변수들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놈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공정 와이메시 깔고 단열재 깔고 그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